와, 우리 우리 클랜 다 S로 시작하네.
와우.
와우.
저거 구미맨이 있는 길드는 제 겁니다. <laughs>
어, 그거 바뀌었던데? 외형?
뭐가요?
그 모양? 무늬?
제 문양이요?
어, 문양 바뀌었던데 보니까.
아니요, 문양은 예전에 있던 건데.
그래? 원래 호랑이 아니었냐?
아, 그거 제가 예전 그 호랑이로 그거 뭐지? 예전에 그 웹툰 중에 가도화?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 등 뒤에 그 후드티에 호랑이 무늬가 멋져 보여서 그렇게 했다가 다시 원래 있던 걸로 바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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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한 차로 통일해서 갑시다.
얍.
전 개인적으로 구루마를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구루마를 타겠습니다.
어, 어.
어, 잠시만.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절로 가야 되는구만.
저 공일님께서 구미, 네? 구미문화예술회관은 또 뭔지지?
빨리 방탄복 다 차 있겠지?
예, 다 차 있습니다.
좋았어, 완벽.
습격할 때는 처음에는 무조건 공짜로 줍니다.
이게 주의할 게 혼자 가면 안 돼, 무조건.
얍.
혼자 가면 아빠요. 너무너무 아빠요.
아, 저번에 아, 블랙나이트랑 같이 했다가 <laughs> 개트롤?
개트롤? 음, 좋구요.
원래 처음에 그 뭐지? 그 피날레 할 때 있잖아요.
음흠.
거기서 경찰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갑자기
총 쏴서.
아, 그 신호탄총 하나 쏴갖고 <laughs> 한번 말아 제껴지요.
역시, 역시. 어제, 어제도 그랬음. <laughs> 어제 하는데 그랬음.
<laughs> 뭔데? 이 다크나이트 블랙나이트야.
어제 하는데 내가 말하자마자 바로 걸렸음.
<laughs>
어제 어, 총 쏘면 걸려요? 하니까 별 한 개 띵 하고 열리더라. 와, 지리고 지리고. 하, 좋아 좋아.
멋진 드리프트.
완벽하구만. 살아있구만.
안 좋은 드리프트.
안돼! 아, 아, 개 위험할 뻔? 수 뗄 뻔했어 방금. 아, 미니건 샀음.
아, 어, 백신을 찍으셨네, 얘.
지리고. 거라지 거라지
미니건으로 갈기면 되겠네, 얘.
가라지 가라지.
미니건 없는 이 원숭이.
아, 냄새난다.
<laughs>
아, 냄새나.
아, 저 그거잖아. 저 그거 개왕권 못 쓰는 손오공. 쓰레기 같은 거.
<laughs>
개쓰레기, 개쓰레기. 어, 베지터한테 찌발리는 쓰레기.
제발렘.
아, 냄새 난다 진짜.
네. <laughs>
어, 다 와간다. 좋았어. 아, 우리 그거, 이거 전전판인가? 아, 이거 전 계획 준비 그 보트 있잖아.
예.
그게 두 번째였나 그게?
예, 예. 보트, 예, 두 번째일걸요?
어, 우리 그거 한 방에 깼어.
와우.
개쩔. 존나 개쩔. 나 혼자 뒤집 뻔했는데.
<laughs>
나 혼자 버리고 다 가길래 뒤집 뻔했는데.
나빴네. <laughs>
존나 무서웠어.
비제를 버리고 하면 어떡하네.
나, 나, 나 혼자 버리고 가더라고.
<laughs>
음, 좋아.
네, 나빴네.
사실 내가 운전을 못해서 떨어진 거긴 한데, 보트 운전을 못해서 시샤크가에서 떨어진 거긴 한데 좀 아팠어.
<laughs> 그렇군요. 나왔습니다.
아, 좋구요. 이제 여기서 대기하면 되는 거임?
이제,
이거 자동차 다 부셔도 돼?
네, 다, 그거, 인서전트?
그거 빼고?
그거랑, 그, 뭐지?
어? 온다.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 일단 총 세팅 먼저 다 해놔야 돼. 알겠 준비.
여기 헬기가 있을 것이다.
저기 헬기 오는데?
온다고요?
어. 저 앞에 오잖아.
어?
오른쪽에. 아닌가? 음, 저기서 온다. 아닌데? 헬기 안 오는데?
이제 이륙할 건데?
그러네.
어디있지?
저기 먼저 가서 조지면 안 돼? 가면!
안 돼요. 여기서 기다려야 돼.
아, 나 내 가면 왜 이렇게 쓰레기야.
어, 가면 안 썼네. 쑥!
그렇지, 이걸 껴야지. 요즘은 무광 바이커가 대세라서. 음, 컴.
어, 오고 있습니다.
어! 좋구만.
더러운 적들.
어거이구만. 어거이구만. 멍청이.
이 냄새나는 놈들.
<laughs> 나도 스나 들고 있어야지. 좋았어. 그 인서전트 픽업 오지 설마.
네.
아, 그럼 픽업 먼저 죽여야 되네, 되겠네. 대가리 먼저 따야겠네. 픽업 먼저 대가리 따야겠네.
안 돼요. 누군가가 벌써 총 쏴갖고 벌써 건드렸어요.
내가.
아, 네. 와. 어, 잠시만. 안 돼.
음, 저구요?
<laughs> 바로 트럭 날아갔고요.
<laughs> 저구요? 괜찮구요? 이게 다, 이게 다 원래 계획된 거구요? 이야, 탄약 구입 좋구요. 됐어.
빠른 재시작.
원래 재시작 한 번쯤은 해줘야 돼.
야.
<laughs> 음, 좋구요.
<laughs>
괜찮아. 트럭 하나쯤이야 뭐. <laughs> 바로 여기서 태어나네? 음, 좋구요.
다시 돌아온 남자.
도대체 어떤 트럭을 부시면 안 되는 거야?
그 군용 트럭이요.
군용 트럭?
그, 그 팔 인, 팔 인용 차요.
아, Barracks?
예. 아, 베럭스라고 기억이 안 났네. <laughs> 바람.
Barracks만 부시면 되는 거지?
예.
음, 오케이. I got it. I got it. 점착폭탄 해놔야지. 랄랄라.
<laughs> 지피님 끼 있네.
점착폭탄을 호잇?
저기 아마 헬기가 있을 건데.
가서 따버려. 오토바이 타고. 됐어. 이 정도면 완벽해. 야, 달려. <laughs> 이 사람들. 음, 좋구요. 따랐다.
아, 저기 위에 있네.
뭐야 이거? 엘프 가면 뭐야?
크리스마스 이벤트요.
뭐 벌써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해?
아니요, 예전에 샀던 거예요.
어, 이게 아직도 있어?
네.
아, 그래? 신기하네.
세비지를 노리세요. 새비지 고맙습니다. <laughs>
어디 어디? 어, 왔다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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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새비지 왔다. 으, disgusting. 으, 으.
뭐가 날아온다.
와, 미친. 나 죽음. 같이 죽음. <laughs> 같이 죽음. 아, 문제는, 아, 문제는 더 웃긴 거는 내 차도 부셔졌어, 씨바.
<laughs> 뭐지? <laughs>
아, 보상 안 해주면 진짜 싸대기 때린다.
어, 잠시만. 잘못 눌렀어요.
아니야, 어차피 재시작이 더 많아.
아, 웃다가 잘못 눌렀네. <laughs>
아, 세비지가 저렇게 빨리 와?
예.
아, 개념이 세볐네. 안 되겠어.
세비지가 어떻게 쓸모
잠깐만, 내 차. What the fuck?
꼬리 부분을 노려야겠구만.
내 차가 없어. 그냥 homing launcher 갈구면 안 되나?
근데 너무 가까이 와갖고.
음. 다시 점착폭탄 <laughs> 붙이러 가야겠네? 음, 좋구요.
새비지 대 이 녀석.
세비지가 미쳤네 좀. 됐어.
어? 아, 내가 안 갔구나. 어. 습격 지점으로 빨리 오세요.
가고 있음.
한 명이 안 왔음.
여기 안 와서 헬기가 안 뜬 거였네. 에이.
됐네. 빨리 갈고. 헬기 조져. 여기서 헬기가 보인단 말인가. 신기하네. 응.
헬기가 이제 뜰 겁니다. 왔습니다. 꼬리 부분 노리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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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산 쪽에 산 쪽, 산 쪽에 있습니다.
오.
꼬리 부분.
화이팅.
예.
님들 화이팅. 님들 화이팅.
안돼, 발사한다. 발사하지 마. 으, 오, 잡았다.
아, 완벽하지요.
아, 완벽스러요.
이것이 이것이 바로 나의 바주카.
지금 앞에 오고 있습니다.
바로 고무고무 바주카지. 뒤로 오셈. 님 혼자 나대지 마셈. 님 혼자 나대다 뒤짐. 네, 점착불 깔아놨음. 기다리셈. 잠복근무 타셈.
옙. 구미면 그 집어넣어. 폭발물 넣으면 쏘면 안 돼.
오빠말 하지마. 앉아. 나처럼 앉아. 아!
응?
음? 죽여! 우후! 잠깐만, 쟤 왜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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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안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혼자, 혼자 액션 영화 찍지 마. 하! 됐다. 자, 다음! 다음 부대 고고! 네, 방탄복 끼는 동안. 헛! 아, 너무 아파요. 잠시만요, 님들아.
다 잡았습니다.
좋았어. 빨리 타자.
아닙니다. 한 명 남았어요. 아.
안돼. 일단 이 차부터 <laughs> 채워야 될 것 같아. 이 차가 자꾸 띠뿌찌뿌시래.
으.
음. 야, 이 차가 안 빼져. 큰일났어.
내가 위에 타겠습니다.
<laughs> 어, 이 차 제대로 꼈는데? 큰일났어.
아, 뭐야. 내가 다 했잖아, 이 고미면아.
큰일났어, 큰일났어. 이거 앞에 좀 밀어야 돼. 오른쪽 밀어야 돼. 오른쪽 밀어야 돼. 빨리 이거 불났어, 불났어. 빨리! 빨리 뭐해? 빨리! 불났다고 이거 빨리!
응?
빨리 베로스 빨리 꺼내라고 빨리.
아!
됐어. 빨리. 난 나가야 돼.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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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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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구면, 아, 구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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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고고고고고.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가야 돼. 반대로.
구매 어디 가니? 아, 트럭 오고 있구나.
어머, 아야 아파라. 아저씨 잠시만요, 아파요.
구매 출발.
음, 좋구요.
자, 지키면서. 잠시만요.
왜요?
에이치피드
왜요?
기교집은 어디다 버리면서.
아야 빨리 가. 나 버려 그냥. 가 그냥 빨리 가. 뒤에 따라오고 있단 말이야. 빨리 가. 헬기나 빨리 없애.
구매 빨리 헬기가 있는 곳으로.
헬기.
야!
점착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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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착폭탄.
잠시만요. 아직 터트려, 터졌어요.
뒤에, 뒤에, 뒤에. 어, 이거 점착폭탄 못 쏘네. 음, 좋구요. 아저씨 집에서 그냥 윷놀이나 하세요. 오케이, 좋구요.
오, 좀 설마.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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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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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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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잠깐만.
갈고 갈고 빨리 갈고.
좀 뒤로 빼봐.
방 방탄복 입는 거 잊지마.
터쳐야 돼 이거. 요거. 너다!
음?
안돼!
방탄복 입는 거 잊지마.
아니야, 멈춰봐.
잠깐만, 새비지.
멈춰봐, 멈춰봐.
개념 개념 새비지 좋구요.
됐어.
오 오 오 오.
뭔가 노릴 때는 계속 멈춰 있어야 돼. 또 터져! 어, 세비지.
아, 아프다.
아.
방탄복 존나 아파. 어, 오른쪽에 새비지.
야야야, 멈춰, 멈춰, 멈춰!
오른쪽에 새비지. 세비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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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비지부터.
어, 터졌습니다!
오, 잠시만. <laughs> 개무서워. 방금 내 위로 지나갔어. 어, 왼쪽 왼쪽 왼쪽.
새비지 한 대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사버려.
아!
음?
구미왜 이 나쁜 놈!
음? 음? 이거 다시 훔쳐야 되나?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What the fuck? 아, 내가 이거 세비지라서 그래. 세비지를, 아, 세비지래. 내가 이거 구루마를 타서 그래. 구루마 말고 다른 걸 탔어야 됐어.
빠르게 갑니다.
이렇게. 까비 아깝스. 음. 이번에말로 한 방에 깹시다.
알겠습니다.
고고고. 내 다른 차를 불러야겠어. 잠시만.
여기선 정비공이 안 불러줍니다.
What the fuck? 그럼 내 자동차 이런 쓰블럼. 잠만! 나 이상한 데 갔어. 어, 메시지 보낼 뻔했어. 음, 좋아.
이제 곧 오겠구만. 멍청한 헬기 녀석.
오토바이 타면 죽을라나?
보통으로님 안녕하세요.
안 죽겠지?
아마도 그럴 것 같습니다.
안 죽을 거라 믿는다.
아직 세비지를 자극하지 마세요. 좀 가까이 왔을 때 꼬리 부분을 노리는 겁니다.
됐어? 음. 세비지가 보일 것 같은데? 보인다.
예, 보입니다. 꼬리 부분을 노려야 되는데 어디가 아니자. 아이, 빨리 쏘세요. <laughs>
따라라라라라라라. 와라.
이건 자극이 보고.
오라 오라.
아, 어, 잡았다.
나이스. 살아있구만. 음.
그렇군요. 적들이 옵니다.
좋았어. 이 풀발기했다.
미친 듯이 온다. 잠시만, 잠시만.
어, 저 미친놈, 저 미친놈, 인서전트 미친놈, 인서전트 미친놈.
인서전트 픽업
아, 나 죽는다.
잡았습니다.
우후, 졸라 재밌다.
미친놈 먼저 따왔습니다.
오케이. 정신 나간 놈 먼저 땄구만.
아야.
음, 좋아.
네, 맨 뒤에 한 명 남았습니다.
스낵 좀 빨고영. 음, 딜리셔스.
뒤에 있는 멍청한 녀석 내가 잡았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오토바이를 타야겠어. 오토바이 어딨지? 음, 오토바이 쓰러져 있었네.
어, 왜 안 다치니? 어, 잠시만요.
빨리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살아있다. 네. 여기 이상한 놈이 있습니다.
오케이, 죽었다.
야, 구미호 잠시만. 됐어, 됐어, 됐어. 가자. 들어, 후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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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그냥 달려! 가까이 왔을 때 새비지 쏘면 돼. 가자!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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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난 도박을 해본다.
그 베럭스님도 빨리 오세요. 타고 있는 분이.
아, 이거 존나 아파.
어.
방탄복 하나 그냥 깎여. 주대서 오토바이 주대고요.
아, 안 돼.
나 인서전트 타자. 인서전트 타자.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하, 나 인서전트 좀 타자니깐.
구미맨이 무시하고 갑니다.
가, 그냥 가버려.
야, 세비지 먹으면 멈춰야지.
나 뒤질 테니까 그냥 가.
세비지가 오면 거의 멈춰. 세비지를 노려야 되니까. 아, 좀 뒤로 가줄래? 안 느려져. 됐다.
그래, 내가 죽였어. 데마시아!
멈춰, 멈춰! 기규님은 태워야 된단 말이야. 형님은.
어! 됐어.
아이고.
아, 내 홍어라.
예.
아, 나 무서워. 저건 내가 따지.
폭발성. 어, 잠시만요.
아니, 이 새끼 피했어.
왔어요. 왔어요. 헬기 왔어요. 타로 잡았어요.
대단하구만. 대단한 녀석이야. 뭐야, 쟤 왜 그래? 좀 꼬, 꼬질어졌는데?
빨리 타세요.
압승?
고면 가자. 아, 무시하고 달려.
고고고. 내 점철폭탄을 던져주지. 아, 잠깐만!
야!
이러면 위에 있는 애가
내려왔습니다.
음, 대단하구만.
출발하세요. 야, 고면 출발해!
바이. 오!
있었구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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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이, 쌤가 있어서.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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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이달라.
해달라 해달라 방탄복 아빠야.
내가 세, 새비지 올라오면 멈출라 했을 때 먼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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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참, 희한하게 멈춘. 야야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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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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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용 찍게 될 거.
운전 존나 못하고요.
뛰었다.
음, 좋구요.
새비지 운전 못하고요.
지금까지 오면 벌써 한 마리 죽였고. 어, 어, 저 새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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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비지.
어, 새비지, 아! 오지마, 이 멍청아!
내 개념을 새비지.
잡았습니다.
오케이, 저것도 잡았어. 게이덕. 앞에 찌부찌부실. 음, 좋구요.
아씨, 야.
오른쪽도 찌부찌부실. 음, 좋구요.
야.
완벽하구만.
여기서 달리면 됩니다. 무서워할 건 없습니다.
들어가 있어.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에. <laughs>
<laughs> 음, 디그다 말 잘 들어?
이거다.
<laughs> 야, 우리 에렉스 너무 혼자 두는 거 아니야? 뒤에 따라오는데 저기?
경비. 보면 멈춰 있어봐.
안돼, 내 점착포탄을 죽여버릴 거야. 아, 나 조준점이 안 보여. 음, 좋구요.
에럭스 사마 빨리 오소.
갈팡질팡하고 있어. 음,
냄새.
잘 있어.
잡았땅.
근데 쟤 죽여야지 탈출하는 거 아니야?
어.
빠꾸 빠꾸 빠꾸.
빠꾸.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게이덕.
다행입니다.
안돼.
디그다. 디그,
현령한 시민 때리는 거 아니야?
디그다.
아, 근데 이거 인서전트는 검은색이라서 간지난다.
디그다. 삽입. 뽕. 아! 야, 어!
야, 저러다 죽으면 어떡하려고. 넌 살았네? 음, 좋아.
네, 다행이다.
안 죽어서 다행이야.
You got 'em?
후.
Looking good.
<gasps>
I'll ditch the truck, you hold on to those.
멋지다.
메리웨더는 언제 털까? 빨리 메리웨더 털고 싶다.
메리, 메리에도 털 때면 아주 힘들겠죠?
그, 그렇겠지?
이만 육천 원 받았다.
좋아, 다음. 이제 다음은 하면 피날레구만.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